호두야, 여기라. 아유.
근데 신났어 지금.
야야야.
그늘에다 놓지. 냉장고가 있나?
물 먹으러니까 물 먹으러 가는 거야.
앉아서 쉬어, 아버지.
의자 이거 펴면 되잖아.
의자만 펴, 의자만.
호두야, 이리 와. 호두 의자. 옳지. 좀 쉬어.
의자만 펴고 앉아. 오늘은 다 내.
아이고.
앉아 계세요.
어이구.
<laughs> 땡질이 돼가지고. 아이고, 더웠어. 더웠어.
밥상을 펴야지.
처음 봐? 그랬나?
좀 튼튼해 보여.
그러면 아니. 이 녀석이 왜 이럴까?
오. 아가, 이리 와.
아, 갈게. 너는 왜 벤치 의자 사줬더니 또 거기를 앉냐?
으.
누나가 간이 의자 앉아야지. 뭔 힘이 있냐.
아, 오니라고 고생했어.
한잔할까요?
한잔하세.
고생들하셨습니다.
아우, 시원한 맥주 한 잔.
짠.
죽인다.
아유.
아우, 진짜 맛있다.
와.
좋아, 나와.
어때? 애견 캠핑장 너무 편하지 않아? 최고야.
깨끗하네.
잔디가 엄청 좋아, 여기가.
아, 해 없으면 너무 좋을걸.
불은 저기서 피라고 저렇게 해놓은 거야?
어.
저기 가서 구워 먹어야 돼?
초밥 맛있다.
아니, 153 괜찮아.
초밥 너무 맛있다.
153 생겨도.
아이고, 좋다. 아. 어? 왜 안 나와? 이것 때문에 여기 한 건데?
어디 잠긴 거 아니야?
아.
누나 등목 시켜주는 거야? <laughs> 아니, 있는데 우리 언제적 받아놓은 건데.
잘만 나오네. 아우, 시원해. 호두야, 이리 와봐. 겁나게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손 씻어, 손 씻어.
어우, 너무 좋다.
너무 시원해.
좋아.
<laughs>
아주 좋아.
됐다, 됐다 가라고.
호두야, 강아지 친구가 한 개도 없네, 오늘은. 호두는 상관없지?
딱 한 병 반.
해야 돼. 호두 이따 저기서 샤워 한번 하자. 더우니까. 알겠지?
먹지.
참 의자 좋아해.
그래야 되지 않나?
펴.
뭐.
좋아.
아니, 회하고 먹어도 돼.
안 돼. 이제 회는.
또 순서 바꿔? 우리 저번에도 한번 순서 바꾸지 않았어?
순서 바꿔도 돼.
바꿔줄까, 순서? 고기도 더워서 다 컸다. 물회 좋다. 물회 먹자.
그래, 시원하게
이야.
마음에 든다.
물회 먹자.
아, 일단, 아니, 아무거나 먼저 먹으면 돼.
엄마, 그게 바닥이야. 내가 그거
이게 뭐냐?
<laughs> 숯 집게.
아, 나는 칼인 줄 알았네.
아니, 숯을 먹는 집게로 할 수 없으니까. 아빠 이거 잔 좀 꺼내봐요. 갔다 올게.
아유, 맞네.
회가 많다. 뭐 줘, 아빠?
벌써, 벌써. 먹어.
맥주.
맥주 내가 줄게. 땀은 내가 흘릴 테니까 앞으로 주문만 하세요. 얼음을 저렇게 느리게. 생소주 먹으려고.
응.
손 조심해야 해. 사시미 칼 줄까?
아니야.
있는데.
이거 조금 싸는데 뭐. 으!
먹어, 먹어. 3초 안 지났어. 다시 달려보자 한 잔에.
한 잔에 내가
그래도
아니, 술을.
쏜다.
조심해야지.
짠.
올여름 무탈하게 그래도 잘 지나갔어.
네. 아, 소주 맛있다.
달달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맘마 먹어.
나 농어 처음 먹어봐. 태어나서.
농어?
응.
집에 두 번인가 떠다 먹었는데?
나 없을 때만.
농어 맛있어, 아가. 너 옛날에 농어인가 뭔가 우리가 회 떠오면 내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광어보다 맛있네.
응, 싸고. 여보 이거 내장 먹어.
응.
진이는 안 먹을 것 같아서 두 개만 했어.
나?
먹을래?
모르겠네.
나 먹어봐봐. 몸보신데 좋아.
당신 먹어.
아니야. 다시 먹어.
음!
오돌오돌.
아, 내장 맛있네.
원래 내장을 먹어야 전복 한 마리를 먹는 거야, 가.
음.
저것도 먹어.
맛있어. 너무 많아.
가게에서만 사다 먹었구나.
음. 아, 역시 회는 소주야.
아, 좋아.
아니, 농어가 살도 많고 좋네.
그냥 미지근보다 약간 따뜻한 거.
응, 응. 나도.
다이어트 시켜야지.
아, 이걸 거 아니야.
한덩이니까 그렇지.
아, 시원하다. 못 먹어도 잘 익었어.
반절로 쪼개놔야 빨리 식지.
선풍기 바람에도. 이거야? 기다려.
꼬리 좀 봐.
기다려, 기다려. 지켜야 되는데. 아, 시원한 거 먹자. 혼자 어디.
깍두기랑 반절로 쪼개.
아! 자고.
진짜라고. 허리도 라이터.
와, 사르르 멀었다가. 와, 죽인다 아주.
이거 됐어.
어? 당신 이거 남겨줘?
아니, 물에 이렇게 넣어먹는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 진짜 물에 먹으러 가면 회가 한 서너 참 들어있어.
아니, 뭐 안 떠먹어도 되는데.
아, 우리끼리인데 그냥 먹어도 돼.
난 완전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숟가락 3개로 저렇게 섞여.
<laughs> 자, 물에도 나왔고.
물회를 놓고 앉아.
짠.
짠짠짠, 물회를 위하여. 호두야, 이리 와. 아, 여름에는 물회 짱이야.
입이 언다, 입이 얼어. 연락 안 해도
아, 엄마는 사건 사고를 못 당했어.
튀어도 괜찮아.
난 우리 딸 대단해.
왜? 안 튀게 먹어서?
잘 안 튀던데.
맨날 뭘 빨간 걸 먹으면서.
아, 나는 앞접시를 항상 들고 먹어서 그래. 내가 뭐 흘리는 거 싫어해가지고.
저도 들고 먹었어요.
아, 그래? 맛있다.
응?
맛있어.
응.
아, 이 집 물회 맛있다니까.
물회 진짜 맛있다.
이 집 물회 괜찮아. 이 집에서 사오면
국수를 안 갖고 왔네.
나도 생각했는데
귀찮아서?
밥을 말아도 되거든, 사실은.
어, 밥도 좋지. 찬밥 마는 것도 맛있어.
회 더 넣어서 먹어.
근데 밥을 말으면 일단 고기를 못 먹어.
왜 못 먹어?
대용량에는. 응?
대용량이 뭐야?
소, 중, 대, 대?
아니, 트럭 수준이요.
트럭이라니! <laughs> 사람한테.
우리는 승용차인데 걔는 먹는 양이.
말씀이 심하시네.
우리 호두 병났어 지금. 아유, 진짜 이래서 캠핑들 다니나 봐. 이 고생들 하고. 아니, 어쨌든 막 산도 푸르고.
주변에 차 소리도 안 나고 민가도 없고.
맞아. 응. 어? 진짜 민가가 한 개도 없네?
짠.
짠짠짠짠. 호두 고기에다 건배. 건배!
<laughs> 다 물범벅이지.
응, 응.
여름마다 그 여름이 다 덥다고 얘기를 해.
귀여워.
올해가 제일 덥다, 올해가 제일 덥다 한데 진짜 올해는 진짜 더워.
<laughs> 맞아?
그 22일 날이 처서 지나서 그런가?
대박이야.
그 철은 못 바꾼다고 하더만.
너무 좋다.
<laughs> 이렇게 이 보라 진짜 좋아서. 쟤는 뽀뽀하고 간식 그릇을 쳐다봐. <laughs> 뭐 주는 줄 알고.
쉬어.
쉬어.
쉬래. 좀 쉬어.
쉬어야 돼.
많이 먹었어.
집에서.
여기는 나 잘 찍어.
근데 보니까 생각보다 청결하네.
깨끗해. 왜 저래?
아유, 오늘 하루 휴가라고 그냥 번데기가 서비스가 대단한데?
꼼짝 말고 쉬어.
어? 강아지 서비스로 완전히 해결하는 게요?
아, 오늘 내가 다 해줄게. 이게 한 사람만 움직이는 게 이득이야.
야, 둘이 움직이면 쉽잖아.
둘이 움직이면 두 명이 더.
야, 고기 그만큼 갖고 오기 천만다행이다.
아이고.
삼겹살도 있어. 나 이거 너무 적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아유,
엄마?
엄마는 소주 두 잔에 한참이야.
엄마 오늘은 좀 많이 먹어.
아니야, 많이 먹을 건데 왜 자꾸 먹지 말라고 그러는 거지?
오늘 많이 먹어, 당신. 아니야, <laughs> 많이 먹어.
얘가 이름이 안심 볼살. 얘는 항겹살.
응?
항겹살.
항정살이 아니고.
어. 아, 꼬들살 너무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3종입니다. 뒷고기 3종.
이제 육군을 먹어야지.
6분 가봅시다.
아, 육군 달리자.
아, 우리 아빠 공군인데.
날아가는 새를 한 마리 잡아올까?
예. 나 이게
내가 구워주래?
응.
아니, 못 믿어.
아빠를 믿어봐.
골고루 가볼게요.
예.
오빠 한번 믿어봐.
그러니까 엄마는 아빠한테 오빠라고는 생전 안 한다잉.
한 번도 안 해봤어.
<laughs> 연애 때도?
아니, 나는 오빠 소리가 안 나와. 오빠 이거?
어머! 아니 왜 오빠를 꼭 그렇게 불러야 돼?
또 막 그거.
코맹맹이 소리로?
오빠. 이렇게 장난은 부를 수 있어.
오메 오메. 와, 냄새 죽인다.
우리 강아지는 그냥 뭐 생각보다 식성이 좋은 것 같아요. 어?
먹는 걸 너무 좋아하지.
네. 아, 이게 고기 구울 줄 아네.
오.
이게 터는 거 보니까. 아유, 오늘 엄마 아빠 호강하네.
아우,
아니.
1번.
아유, 감사하죠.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고기 굽느라고 애썼어요. 어우, 가져워.
짠.
짠. 아. 뒷고기가 이런 맛이구나.
좀 다 달라.
부위마다 좀 틀려.
이게 꼬들살.
맛있네.
근데 다 약간 좀 식감 자체가 꼬들꼬들하지 않아? 삼겹살보다? 고기 괜찮지, 엄마?
쫄깃쫄깃해.
꼬들꼬들한 느낌이 좀 있네.
소갈비보다 난데?
아유, 소갈비 또 먹으러 가야지.
그럼 엄마가 쏠게.
응. 그래.
내가 쏜다.
한 잔에.
헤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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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다 말랐네 우리 호두 이제.
한 번 더 석 쉬어?
안 돼. 김치 한 점 너무 개운하다.
어. 김치도 맛있고, 야, 이 목이야. 우리만 있으니까 너무 좋다. 엄마 선풍기 바람 쐬고 있어?
응, 너는?
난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나 어차피 이따 씻을 거야.
그래도 덥지.
우리 애기씨. 맛있으세요?
아, 맛있다.
맛있다. 응. 이거 치즈, 그냥 먹으면 돼.
그냥 먹으면 되는 게?
싱거우면 소금 찍어 먹고. 아.
아, 오늘 내가 오늘 포시간에 진짜 엄청 많이 먹네.
뭘 많이 먹어, 근데?
응?
뭘 많이 먹었어? 켜보셔?
근데 우리가 먹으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지, 그래.
항상 고마워.
오늘의 천국이요.
맘에 들어? <laughs> 아까 낮에 고생했잖아.
아, 조용하고 우리끼리니까 아주 좋네.
다음 달엔 펜션으로 가자.
어?
다음 달엔 펜션으로 가자.
아유, 장갑 귀엽네.
근데 치즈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굳더라.
응.
맞아. 캠핑하다 보니까 이런 재주가 생기더라고. <laughs> 별별 재주가 다 생겨.
똥손은 아니야.
어, 똥손까진 아니야. 엄마 왜 나보고 똥손이라 그래 맨날. 나 똥손 아닌데. <laughs> 엄마 누구한테
어떻게 알았어?
당신 말했어.
알았어.
나 똥손이라 그랬지?
아빠한테.
아니야, 이모들한테 그랬지. 아까 이모들한테.
응? 아빠한테밖에 안 하는데.
아빠는 너한테 얘기 안 했어.
누구한테 했는데?
똥손 맞잖아.
아니야.
아빠가 얘기하는데 캠핑장에 와서는 요리사야.
응. <laughs> 근데 뭐, 근데 뭐.
에? 가게에서는 그냥 청년작이야.
나 잘하지 않아?
어, 잘해.
그렇게 가짜로 인정하지 말고.
아니, 아니, 가짜야.
아니, 내가 보조급이 안 된단 말이야?
아니, 넘지.
보조급보다는 나. 근데 이게 캠핑장에 오면 해 떨어지고 이러면은 일찍 잘 수밖에 없겠네.
뭐 틀어줄까?
응.
아.
뭐?
야.
보이지 않더냐. 처럼 흘러가게나. 호탕하게 원없이 웃다가 차차 세월을 넘기며 사랑한다.
아, 우리만의 세상이니까 좋네.
무슨 소리야? 아까 낮에.
아, 음악도 나오니까 너무 좋다. 진짜 캠핑 온 것 같다.
음악이 있어야 돼, 음악이.
맞아. 아빠 왜 그래?
밥 먹는 모습이야.
아빠 왜 그래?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빠는 슬픔이 많네. <laughs> 보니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저희들은.
아, 오늘 휴가 잘 왔어.
어싸.
우리끼리.
막 무서워서 안 나가서 겁 엄청 많거든. 안 나간다.
어?
안 나가.
가자.
안 나가?
야.
가. 같이 가. 누나 이거 들고 가줄게.
일단 아빠.
야, 이리 와. 가자. 가자.
이게 찜질방하고 틀리잖아. 지금 노년에 당신은 나한테
봉지 있어?
저기 하나.
아이귀야. 아, 당면, 갈비. 너무 줘. 오, 맛있겠다.
수저. 아침 식사를 하시고 출발합시다. 어디 내려와.
우유라면. 얼음물 잡수시오? 다 먹었어, 우유?
벌써?
어우, 고기 엄청 크다.
응, 맛있다.
여기 더 잡수셔, 여기. 국물도 더 있어.
아니, 이게 2인분인데 갈비가 이렇게 많다고?
국물도 아직 다 붓지도 못했어.
양 많네.
3인분 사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아유, 새벽에 배고파가지고 혼났네.
엄마, 강아지를 굶겼네.
아니야, 내가 계속 움직여서 그래.
먹어볼까?
밥이 안 뜨거워서.
맛있어.
이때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아.
약간 소주랑 잘 어울린다. 아, 어제 2차로 이거 먹을걸. 와. 어우. <laughs> 트름 좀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너무 커. 갈비 자체가.
갈비 자체가 고단가.
그러니까 서울은 갈비탕 다 2만 원 받던데. 이게 11,500원인가? 그랬던 거.
11,500원?
응.
가성비가 나오죠.
응.
밥순이가 어제 밥을 안 먹었네. 아이, 이제 우리 밥순이가 밥을 먹었어야 되는데.
밥순이가.
엄마는 밥 안 먹으면 힘 못 써. 아빠가 전혀 생각을 못했네.
아빠 밥순인데 아빠가 잘 챙겼어야지.
집에도 많이 줄까?
아니야.
집에서 갈비탕을 시켜 먹을 만 하겠네.
응.
그지?
아니, 여기 비빔밥 맛있어.
비빔밥 맛있어.
비빔밥?
응.
응.
비빔밥이 맛있어.
아, 먹을 만해?
응.
가격 대비 괜찮아.
응, 맛있어.
아우, 깔끔하게 다 먹었네.
배부르다.
Golden days drifting far away.
새거.
Light is leaving town. Colors fade, but I'm thinking we stay just for a little while. Let's lose track of time. Darling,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r time will wait. So just rest your head up on my shoulder. Nothing in our way is colder, but the day's not over yet.
아이고야.